스크린.
전반홀이 끝났습니다.
응?
어?
실시간.
실시간 스크린이야?
<laughs> 유튜브. <laughs>
별이 다섯 개. 벌써 볼 끝났냐?
응?
볼 끝났어?
이제 금방 해.
달마천사님, 스윙하십시오. 레디. 내리막과 훅바람 감안해서 샷하세요.
할 수 있어. 감냐? 훅바람, 훅바람. 훅바람. 보고 쳤다고. 아, 이거 바람 별로 영향 안 받네.
약하지만 좋았어요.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그냥 쳐야 되겠네.
내리막과 훅바람 감안해서 샷하세요.
훅바람 영향 안 받구만. 오 점 구라, 이씨.
응?
오 점 구라.
뭐 한다고?
오 점 구라 쓸 줄 알았더만은. 백사십일 미터. 벙커니까, 오버.
거리와 경사도 확인하세요.
참 인간적이다. 여섯 탕 저버렸냐? 양파 해갖고?
벙커니까 많이 좋지.
레디.
뭐 맞아? 들어가, 바로 들어가, 맞아.
너 내 스크린만 주고 다니냐?
아니, 아예 안 쳐. 거의 안 쳐.
높이 확인하시고 천천히 스윙하세요. 레디.
몸에서 나는 감각이지, 운동 감각.
레디.
잘 봐. 올라왔어. 그래, 올라왔어.
너무 멀다.
춤추는 버디시님, 우측으로 한 클럽 반 정도 받습니다. 레디.
그렇죠.
조금 셌지만 터치감은 좋았어요. 춤추는 버디시님, 홀컵 바로 보세요.
아.
달마천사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보세요.
예, 라이.
응.
아쉽지만 마무리까지 집중하세요.
똑바로 일 점 오.
달마천사님, 홀컵
파스야? 오십육 미터.
달마천사님, 스윙하십시오. 오르막이지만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
계속 오르막. 요즘에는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오르막이지만
어, 간다, 간다, 간다. 바람, 바람 들어갔어. 백오십육 미터.
스윙 준비하세요.
야!
없냐, 이? 하나 나오고, 이?
아,
<laughs>
다치 미친놈 없어.
괜찮아요. 다음엔 백스윙을 천천히 해보는 건 어떨까요? 편하게 스윙하세요.
미친놈이.
레디?
당겼지? 에이씨, 어쩐지 도움이 나는 미친놈이지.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세요.
어디냐? <laughs>
이백 미터 받고 다음 샷에 집중하세요.
따라오고 와야 너.
스윙하세요.
똑같이 이제 땡겨. 똑같이 땡기고 봐봐.
예?
따라와요, 따라와봐.
편하게 스윙하세요.
그래?
잘 붙였어요. 스윙 준비하세요. 페어웨이 매트를 사용해주세요.
이십삼 미터.
잘 붙였어요.
지금 어디?
춤추는 버디시님, 홀컵 중앙에서
이웃사촌이 누구냐?
응?
오른쪽으로 한 컵 봐주세요.
이웃사촌이 누구야?
몰라?
우리 못 왔냐 그냥. <laughs> 뭐 우주 세컵 아니야?
레디.
이천삼 미터?
컨시. 트리플 보기.
그, 뭐,
달마 천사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한 컵 보세요. 더블 보기.
너 다르다, 다르.
이웃, 이웃, 이웃사촌 <laughs> 누구야?
달마 천사님, 스윙하십시오. 홀컵까지 높이 치겠습니다.
뒷다, 뒷다. 뒷다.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거리가 많이 나갈 수 있습니다.
아웃. 포기, 포기했구나. 포기했어. 포기했어.
징어다.
석진이 아직도 멀리건 주라고 난리다.
괜찮아요. 생각하지 말고 스윙에 집중하세요.
석진이는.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화면에 흑백
아, 나 차가 어렵고 못 치겠다 이거. 이거 원래 네가 치는 거냐?
어.
너무 차가 너무 가벼워.
너무 낭창낭창하냐? 삼백이십.
스윙하세요.
정아야 차야. 안 맞다, 안 맞지.
레디.
이것 뭐 어떡하노?
네가 못 쳐서 그래.
그러지. 내가 못 쳐서 그런 거지.
그러지.
스윙하세요.
뭐 장기 타서 하겠냐?
레디.
바람, 바람 때문에 괜찮네. 뭐매? 육십사 미터.
러프. 홀컵에 최대한 붙여보세요. 레디.
그러지. 못 치는 놈들이 연자 탓하지.
여기서 그냥?
어?
여기서?
어.
몸에 힘 빼고 천천히 스윙하세요.
못 치는 놈들이 연자 탓하지.
레디.
오미.
<laughs> 진짜 찢어지고, 찢어지고 있어. 그 나보다 가까워.
어?
나보다 가까워 그래도.
너냐? 이자네?
버디 찬스. 달마 천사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네 컵 이상 보세요.
네, 큰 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야,
아쉽지만 마무리까지 집중하세요.
이야, 택을 안 잡아주고.
달마 천사님, 홀컵 바로 보세요.
나이스 파.
편하게 퍼팅하세요.
안 가르쳐주구만.
응?
안 가르쳐줘.
<laughs> 안 갖고 주지.
거기서 어프로치 치면 안 되냐?
첫타 치고, 첫 되겠지 뭐.
어프로치 치면은 유식을 편안하겠까?
몸이
내리막 안 받고만.
삼 미터 다 쳐버렸네.
춤추는 버디시님, 홀컵 중앙에서 우측 한 컵으로 보입니다.
물 먹어. 맛있어?
아, 스코어 안 나오네.
달마 천사님, 스윙하십시오. 목표 지점 지형을 잘 보세요.
두개 타라. 두개 타라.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끝까지 경사 확인하고 스윙하세요.
나이스, 나이스. 벙커, 벙커. 벙커, 벙커. 이야.
십 미터, 칠, 칠, 오, 니가, 니가
춘춘한 버디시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보세요.
들어가고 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달마천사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네 컵 이상 보세요.
사실 이 정도면 되지 무슨 고프로여.
잘못했다.
응?
파.
골프장에 뭐 입고 갈지 고민된다면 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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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키스토어.
아, 진짜 이거 제 바꿔쳐서 그런다, 진짜.
달마천사님, 스윙하십시오.
어?
내리막과 뒷바람 확인하세요.
야, 씨, 이렇게 차이 나네, 갑자기. 응?
춘춘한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그럼 출발.
내리막과 뒷바람 확인하세요.
아니,
뭐냐?
최선을 다해 제자리입니다. 시간을 확인하시고 스윙하세요.
엔전드, 엔전드. 오늘 깎았어, 완전 별짓을 다 하고.
채가 거지 같구만.
<laughs> 네 것이 아니면 다 거지야.
이게 내 것이 아니,
<laughs>
레디.
채가 거지 같아, 씨.
그래도 벙커는 안 들어가.
러프.
그 옆으로 떨어져도.
스윙하세요.
기술이 기술.
레디.
들어가. 아이씨. 너무 높게 뛰어.
러프.
어, 그렇지. 어딨나?
몸에 힘 빼고 천천히 스윙하세요.
아, 이거를 못 올리다니. 팔십 미터밖에 안 된다.
팔로 치지 말고 몸으로 치라잖아.
레디.
팔로 치지 말고.
그러면 몸으로 이렇게 몸에다 이렇게 이렇게 쳐야 돼, 이렇게?
이러고?
야, 아니.
이러고?
아니, 이렇게 쳐야 돼. 몸에다 붙여서 몸으로, 몸으로 치라고? 팔로, 팔로 쳐야 돼, 그러면, 씨. 팔로 치면은 몸으로 쳐? <laughs>
레디.
팔로 치는 거지. 나이스, 들어. 에이씨, 안 되거든, 이거.
스윙하세요.
아닌가?
달마 천사님, 홀컵 바로 보세요.
야, 에이씨.
춤추는 버디시님, 똑바로 퍼팅하세요.
아, 같은 복이네, 또. 복이 잘 박았네. 파 파이브.
달마 천사님, 스윙하십시오. 내리막 보세요.
몸통 회전하라니까는, 씨.
팔 회전만 하면 돼. 어깨 회전만 하면 되지. 그럼 오비 나.
치도 못해.
몸통 회전하면 오비 나와, 우리는.
치도 못한 것이 몸통 회전하라 그래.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이렇게. 그래서 이백사십.
몸통 회전하니까 이백육십 나간다.
똥꾸를 회전하면 보자.
달마 천사님, 스윙하세요.
똥꾸를 회전. 고기나? 고기나 있고.
러프. 스윙 준비하세요.
내리막. 꽂아, 내리막 있게. 자. 나이스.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그만 예이씨. 투.
올라간 거네.
러프.
이게 이제 로드 이 미터야, 로드 이 미터.
달마 천사님, 스윙하세요.
삼십구 미터네.
레디.
자, 아, 약간.
어프로치 연습 많이 하셨나봐요. 스윙하세요.
너무 세.
뭐?
<laughs> 몸통에 저러니까 세잖아.
러프.
팔로만 쳐, 팔로만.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세요.
개새끼, 뭔 씨발 몸통이든.
몸통에 세잖아, 또.
오메. 에이씨.
<coughs> 팔로만 치라고.
춤추는 버디시님 세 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세 컵 반 보세요.
나이스. 그래도 파요.
그래도 파네.
뭔 짓을 다 해도 파요.
투혼 했잖아.
달마 천사님 그대로 퍼팅하세요.
우와. 개새끼 씨. 뭔 얘기야.
골프장에 뭐 입고 갈지 고민된다면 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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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키스토어.
파쓰리 오십,
달마 천사님 스윙하십시오.
백오십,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
키퍼 오십. 여기 육 미터 육 분
레디.
너무 빠져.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골,
레디. 연습 스윙 하신 것과 같이 치시면 좋습니다.
골프 꽃은 피니시. <laughs>
레디.
의미.
음이 또 커브네.
몸통 얘기하지 마. 팔로만 치라고.
러프.
<laughs>
스윙 준비하세요. 레디. 레디.
알지, 알지. 알지, 알지.
너무 오랜만에 스크린 와서 안 되네.
달마 천사님 그대로 퍼팅하세요.
왜 공이 없어?
레디.
바로 십이 미터.
똑바로 십이 미터. 아, 줘야지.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춤추는 버디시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한 컵 보세요.
우측 한 컵.
다음번에 퍼팅 기대할게요. 춤추는 버디시님, 그대로 퍼팅하세요.
나이스. 삼, 오, 오, 남았네, 이제 파파.
힘이 안 난다, 힘이 안 나. 힘이 안 나.
파이니스 이십. 잠깐만요.
코스 나가면 세경이냐?
달마천사님, 스윙하십시오. 오르막에 뒷바람이 불어오니
샷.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오르막.
뭐라도 백삼십육.
러프.
알겠어요. 가격이요 또?
경사가 있어 평지보다 비거리가 더 갈 수 있어요.
수고해.
백삼십.
들어가라.
그리고 체경이?
음, 비온 뒤 고생해라.
아니, 고냐고, 씨.
돌기 튕겨 돌지, 씨.
러프. 전방에 오르막이 있습니다.
이십팔 미터 내려가지고. 뒷바람이 있구나.
뒷바람이 분다고?
세다, 세, 세. 아니, 오바가, 오바가 많이 되었잖아. 너도 돌잖아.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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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달마천사님, 스윙하세요.
내리막, 내리막은 가만히 있었다.
레디.
연변하네. 연변해.
염병하네.
연변하네.
춤추는 버디시님, 우측으로 한 클럽 반 정도 받습니다.
염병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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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메.
쌌다. 야, 맞아요,
우메.
삼 점 삼 미터.
춘추는 버디시님, 홀컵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두 컵 반을 받습니다.
와,
팔로만 치라고, 몸을 쓰냐고.
춤추는 버디시님, 홀컵 바로 보세요. 달마천사님, 홀컵 중앙에서 왼쪽으로 네 컵 이상 보세요.
삼십이. 플러스, 들어! 어디고.
컨시 보기.
압도적 고수익. 미국 대표지수 투자는 삼성자산운용 코덱스 이티에프.
달마천사님, 스윙하십시오. 오르막이지만 바람은 감안하세요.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오르막이지만 바람은 감안하세요.
나가버렸다, 너는. 나가버렸어요.
내려와.
괜찮아요.
이 새끼 드라이브 한번 더 치려고 <laughs> 그러겠지.
조금 백스윙을 천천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춤추는 버디시님, 스윙하십시오. 오르막이지만 바람은 감안하세요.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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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그럼 우드 떼봐. 이 번 우드.
이거?
어.
삼 번 우드인데?
삼 번 우드. 어, 이 번이 아니라 삼 번 우드.
무리하지 마시고 편하게 스윙하세요.
그거 좋아요.
혹시 어디야, 뭐 삼 번 돼 있나?
레디.
그게 이게 좋다고. 알았어?
나이스!
백십사 미터니까 안 가면
살았어!
전방에 오르막이 있습니다.
오르막이 백십오 미터 가고.
오, 비중이다. 여수에서 재밌게 놀았어?
저기 백십이 미터밖에 안 나가.
무리하지 마시고 편하게 스윙하세요.
오르막이면 카피
레디.
삼 점 오 미터. 왜 따라오냐고. 응? 따라오지 말라고.
스윙하실 차례입니다.
그쵸?
집에 갈 시간.
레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자,
이거 뭐 이리 크냐?
크게 칠게 크지.
편하게 퍼팅하세요.
아니, 감각이 아예 없, 거리 감각이 아예 없구만. 응.
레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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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트리플 보기. 편하게 스윙하세요.
어려운 거 넣었다, 어려운 거 넣었어.
그렇지.
레디.
그렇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펜싱
에이,
스코어 카드에서 라운드 분석을 확인해보세요.
아.
칠십칠 개. 뭐 많이 채운 거 아니야? 칠십칠 개.